네, 질문은 여기까지 하고요. 김차웅 천사님께서 검경합동신문에 기고한 그 글을 좀 낭독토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국민배당금 지급을 위한 특단의 조치. 정책하면 단골 메뉴처럼 등장하는 이가 국가혁명당의 명예대표인 허경영 총재가 아닌가. 그런 그가 이번에도 민의의 전당인 국회에 들어가지 못했다. 허경영의 신드롬과 허경영 현상 등으로 세상을 풍미하던 지난날에 비춰볼 때 아쉬움을 금할 수가 없다. 며칠 전만 해도 이번에야말로 7전 8기의 신화를 창조할 줄 알았다. 어디서 그런 확신이 서게 됐을까? 2024년 4월 10일자 선거가 있기 며칠 전 여론조사에서 국가혁명당의 지지율이 1.1%로 나타났다는 데서 엿볼 수가 있다. 이 정도 수치면 실제 3%대 이상은 유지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인지 비례대표를 뽑는 15번에 눈이 꽂혔고 관심은 내내 허 총재의 당선에 집중돼 있었다. 다른 사람 같으면 그러느니 여겼겠지만 오래전부터 정치권에 발을 들여놓았고 공중부양 등으로 희화화됐던 그였기에 그에 대한 기대는 클 수밖에 없었다. 솔직한 얘기지만 허 총재에 대한 지지도는 높다. 그런데도 막상 뚜껑을 열면 낮게 나온다. 시쳇말로 귀신이 곡할 노릇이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 물론 언론에서 띄워주지 않고 여론조사 때마다 그를 배제한 탓도 있다. 그렇다고 개표 결과 당의 지지율이 0.23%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것은 믿을 수가 없다. 언제까지 이럴 것인가? 생각할수록 비분함이 솟구친다. 그의 행적을 들여다보지만 그는 선거 때마다 고개를 내밀었다. 그러나 고배만 마셨다. 그러다 보니 그를 비하하는 말이 나돌았고 지지자 일부는 그와 거리를 두기도 했다. 떨어질 줄 알면서도 많은 비용을 감수하며 출마를 했던 그는 당선될 때까지 출마한다는 것이 그의 신조였다. 무엇이 그를 여기까지 오게 했을까? 그가 만든 33 정책을 전 국민에게 알려야 했고 이의 실현을 위해 그가 일선에 나서야만 했다. 정책 대결의 길잡이이자 나라를 살릴 33 정책은 혁명적인 내용과 목표를 담고 있어 한국 정치의 패러다임을 바꾸는데 한몫을 하고 있으며 국정 운영을 함에 있어 이정표가 되고 있다. 정책의 달인인 그가 입성한다면 정국이 어떻게 될까 하고 진단해봤다. 그의 천재성에 힘입어 프리미엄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높아질 것이고 33 정책을 내놓음으로써 정책시대가 열렸음을 알려줌과 동시에 중산주의가 자리를 잡는 계기가 됐을 것이다. 그리고 그를 지지하는 의원의 수는 적다 해도 그는 고도의 정치적 수완을 발휘, 정국의 주도권을 잡는 데 주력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야 정치인들은 그와 정책연합을 모색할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 국회는 엄청난 정치적 전환점을 맞게 될 것이다.
그가 만든 국가혁명당은 혁명이란 기치를 내걸고 한국의 정치계를 뒤흔들 정도의 신생정당으로 발돋움했으며 많은 정책 제시로 새로운 희망의 가능성을 열어줌으로써 선거 때마다 주목을 받아왔다. 33 정책이 없으면 국가혁명당이 존립할 이유가 없고 국가혁명당이 없으면 33 정책도 없다. 공들여 만든 33 정책은 천재 중에 천재, 귀재 중에 귀재가 만든 불멸의 작품이다. 이 정책은 암울한 시대를 사는 사람들에게 삶의 지침서와도 같은 사용설명서라 할 수 있다. 분명한 것은 아직 시기가 아닐지는 몰라도 이 정책의 대부분은 언젠가 실행이 되게 돼 있다. 이 정책을 능가할 정책이 없기 때문이다. 33 정책을 숙독하면 현실에 맞게끔 합리적이고도 체계적이며 그리고 실용적임을 느낄 수가 있다. 그래서 33 정책은 과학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수치가 망라돼 있고 정책끼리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있어 메커니즘을 이루고 있다는 것이 이를 뒷받침한다. 33 정책은 정책마다 근거가 제시돼 있고 완벽하여 조금도 미비하거나 엉뚱하지가 않다. 허 총재의 혼이 담긴 33 정책이 본격적으로 선을 보인 지도 5년이 넘는다. 흐르는 세월 속에 정책의 진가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크게 이슈화된 것이 출산정책이다. 비바람이 거세었지만 뿌리를 내렸고 삭슬 터뜨리기 시작했다. 얼마 가지 않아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 정책은 정치인들이 많이 따라했고 허경영이 옳았다는 말까지 나왔다. 다음으로 다뤄야 할 것은 33 정책의 하이라이트로서 국민의 생계와 직결된 국민배당금의 지급이다. 옛날엔 가난은 나라도 막지 못한다고 입버릇처럼 말해왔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 국민배당금만 제대로 조진다면 이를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 정치도 사회도 경제도 안정이 되고 노숙자, 불효자, 극빈자, 자살자가 없어진다. 뿐만 아니라 불신과 부정이 해소되고 믿음이 되살아난다. 국민배당금만 정상적으로 지급되면 선거 때마다 들고 나오는 인기영합적인 선심성과 포퓰리즘도 사라지게 되고 노조운동도 할 필요가 없게 된다. 국민배당금 지급의 명분이 이러함에도 이를 못마땅해하며 발목을 잡는 사람이 있다. 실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그도 그럴 것이 배당금 정책이 대두될 때마다 허황되다느니 실현성이 희박하다며 토를 달거나 볼멘 소리를 해댄다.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보다 보면 배당금에 대한 댓글을 마주할 수가 있다. 지금은 많이 수그러들었지만 아직도 부정적인 사람이 더러 있다. 글을 읽다 보면 고개를 흔들 때와 같이 절레절레하는 표현이 있는가 하면 노골적으로 나라가 망한다고도 한다. 심지어 무슨 돈으로 주냐며 막무가내식으로 사기라는 등 흠집내기에 혈안이다. 아무리 표현의 자유가 있다 해도 본질을 흐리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는가. 자기 생각이라 하여 함부로 써도 되는지 묻고 싶다. 이참에 국민배당금을 지급함에 있어 무슨 돈으로 주느냐는 언동에 대해 짚고 넘어가고자 한다. 국민배당금 지급 문제는 33 정책에 잘 반영이 돼 있고 국가 예산의 70%만 절약하면 주고도 남기 때문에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다.
문제는 허 총재가 실권을 쥐게 되면 당장이라도 시행이 되겠지만 국민이 그를 뽑아주지 않고 있어 현재로선 추진하기가 어렵다는 점이다. 국민배당금의 지급 문제는 선거 때마다 이슈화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은 일체 말이 없고 무반응이다. 국민 중에 쪼들리는 사람이 많다. 우리가 허 총재만 바라보고 언제까지 기다릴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국가혁명당은 궁여지책으로 무소속 의원이 생길 경우 당력을 모아 무조건 영입토록 해야 하고 영입된 의원으로 하여금 국민배당금 지급을 위한 법률을 만들어 다른 당 소속 의원의 동의를 얻어 발의하는 방안을 강구해야만 한다. 물론 이 문제는 쉽지가 않다. 노력 없이 얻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혁명을 해야 하는 정책의 당으로서 죽기 살기로 몸부림을 쳐보는 것도 중요하다. 시작이 반이란 말도 있으니까. 김차웅 검경합동신문 논설위원.
내가 국회의원이 되면은 여기 앉아 있을 수 없죠? 하늘궁에 올 수도 없어. 그래서 국회의원은 나가긴 나가지만은 당을 유지해놨죠? 그건 내가 어떻게 대통령을 나가든 무슨 변수가 있어. 그래서 그 변수 때문에 그대로 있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나간 것은 그래서 나간 거지 내가 붙으면 큰일 나지. 알겠죠? 거기에 매진해야 되잖아. 저 사람 말처럼 바빠. 그럼 하늘궁 못 지어요. 그죠? 그리고 하늘궁의 모든 기득권을 내려놔야 돼. 국회의원은 들어가려면 그런 걸 내려놨지 않으면 안 돼. 그래서 그게 그냥 했던 거야. 당 유지하고. 또 나는 정책을 계속 알리죠. 이거는 정치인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이거. 내 정책을 가지고 이 여의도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토요 휴무제부터 다 했죠. 노인수당 20만 원, 지금 30몇만 원 받죠. 모든 정책이 대부분 내 걸 만들어 가. 뭐 인천시가 뭐 1억 준다고 그러죠. 그거 다 내 거 가지고 지금 하고 있죠. 심지어 부영건설 회장도 1억 주죠. 내가 사회에 미친 거는 정권을 잡은 대통령이 미친 것만큼이나 많이 미쳐버렸어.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정치인이 돼도 안 되고 저 목사가 돼도 안 되고 그래 안 그래? 스님이 돼도 안 되고 그 언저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정책을 알려주는 거야. 알았죠? 그런데 언젠가는 대한민국의 황제가 되겠죠? 그리고 언젠가는 세계의 황제로 올라가는데 투표로 올라가는 거 싫어. 그냥 내 정책만 알려놓는 거야. 씨를 뿌려놔면 그렇게 되겠죠? 나중에 보시면 아, 저런 일이 있었구나. 저래서 신인님이 대통령을 나갔구나. 알겠죠? 모든 정치인이 나중에는 허경영을 다시 보게 돼. 그리고 대한민국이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내 이름과 얼굴이